야, 또로까. 피리로 잡을 수 있겠지? 안 선생도?
잡을 수 있죠. 잡을 수야 있는데
오케이, 거기까지. 그것만 들으면 됐다.
바꿔요. 지금이랑 늦지 않았어요. 진짜 그거랑 비슷한 해머라는 게 있고요. 대검이란 게 있는데 대검 어때요? 진짜 대검 괜찮거든요.
구멍님 가그님한테 그런 파티할 때 피리 안 할 테니까 건넨스 해도 돼?
오히려 그거랑 좀 딜하는 방식이 비슷한데 딜이 훨씬 잘 나와요.
라고 물으시면 피리하라고 하실
정말로.
오케이, 그럼 피리 대신 건넨스 해도 돼?
겁니다. 주룩 나건넨 유전대 오프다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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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렌스요, 골렌스.
<laughs> 왜? 건넨스 해도 돼?
와, 그 힘든데 그거?
<laughs> 뭐 어쩌라는 거야, 피리할게.
아, 피리? 아, 그것도 좀 힘든데 초반에 둘 다. 아, 골렌스 좀 힘들죠. 예.
<laughs> 뭐 어쩌라는 거야.
아, 왜 그런 것만 해요? 좋은 거 놔두고.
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왜 어려운 것들만, 왜 사서 왜 고생하는 길만 가요?
핀님, 남들이 다 하는 거 하고 싶지 않죠? 막 맞아, 감전일라오 이런 거 하고 싶죠.
맞아요.
남들이 다 하는 것보다. 그런 마인드야.
네.
스트리머들은 즐거움을 줘야 될 의무가 있어.
뭐요, 먹님. 저렇게 학살당하잖아요, 저 친구가. 얼마나 강한 친구인지 알겠죠?
<laughs> 걔는 나도 학살할 수 있어. 우와. 버프 걸고 싸우고 싶은데? 오! 우와!
저렇게 보이지만 데미지 실제로 제로입니다. 들어간 거 없어요.
오! 데미지 없어?
네, 데미지 없어요.
사기당했네?
<laughs> 저렇게 보이지만은 데미지 1도 안 들어갔어요.
와, 얘 내 유도산이네. 이씨, 머리통이. 애들같이 단순하지 않네.
그래서 뉴비 학살자라 부르잖아요. 뉴비 학살 가르침을 주시는 뉴비에게 안 선생님. 몬헌에 온 걸 환영한다.
우와, 얘 불뿜어.
아, 조심해. 그거 원턴 패턴이에요. 맞으면 죽어요. 설마 멍님 아이로 이름을 개로 지은 거예요?
얘가 걔 아이루야?
설마 개라고 지은 거예요?
부메랑 던지는 게 너무 웃기다. 개량이로 키울 거야, 내 거는.
어쩜 그렇게 매정한 사람일 수 있지? 아이를 이름은 신중하게 짓는 것만 더 앞으로 모험을 같이 할 소중한 파트너.
너 뭐라 지었어 그래서?
푸즈요, 푸즈.
니나 나나.
소중하게 소중하게 대해주고 있다고요.
내가 아니고 나무가 맞았는데 내가 아파.
선창이 너무 좋은 게 아닐까요? 네. 와, 팔딱팔딱 뛰고 있다 지금. 좀 심장 보세요. 어때요?
<laughs> 니 말이 맞는 것 같아.
졸라 팔짝팔짝 뛰죠? 졸라 피가 많다는 거예요. <laughs>
별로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아. 가그야 다 죽어가나봐.
어, 그러네? 어, 괜찮은데요?
등에 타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. 한 번씩 나오긴 하더만.
등에 타는 거요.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언덕 같은 거에서 내려 찍을 때 무기를 꺼내서 내려 찍을 수가 있어요. 무기들은 그때 이제 걔 그거를 일정 확률로 이제 거기서 등에 타는 단차라 그러는데 그걸 하면은 이제 X 버튼 막 연타하고 걔를 다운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.
가그야 안쟈나프 쫓으러 온 줄 알았는데
음.
갑자기 또 그 드래곤인들 왔어.
멍님, <laughs> 멍님 그 지도를 보시면은 초록 색깔 핀 같은 게 있을 거예요.
너 지금 이해하는 거야?
네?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미니맵에 그쪽 방향으로 가라고 아예 그 나와요. 그러니까 자기 기준으로 초록 색깔 방향으로 나와요. 그쪽으로 다 핀 같은 거. 짝대기 나 있고 핀 같은 거 하나 있는데 그거 보고 하시면 돼요.
딸핀가봐.
딸피예요. 딸피, 딸피 맞아요. 죽여버려요. 죽여버려. 이거 뭐 천진반 될 뻔, 천진반 될 뻔, 야무치 될 뻔.
우리 방송, 내 방송이랑 왁구창 방송 보고 뭔가 출렁출렁 돼가지고 아! 힘이 다했어.
아, 다 있다고요?
이래서 언제 잡냐 도대체? 지쳤다. 어딜 도망가! 어딜 도망가! 그만 가!
꼬리 쪽이랑 머리 쪽이 아마 제가 알기로 꼬리, 머리, 날개가 아마 약점 부위로 알아요. <clears throat> 거기 중점으로 날개는 어차피 못 때릴 거고.
10분 남았대.
아씨, 어떻게 저렇게 시간을 알차게 쓰지?
나 50분씩
다리도 안 저는데요?
쓰는데.
아, 전다.
니들은 저런 거 하지 마.
아닌가?
근데 뭔가 문어는 뭔가 너무 어이없게 죽어.
맞아, 인정.
그쵸? 뭔가 열심히 때렸는데 갑자기 픽 하고 죽지 않아요? <laughs> 뭔가 좀 허무해.
이런 것 봐! 죽었어.
아, 누가 해요?
제가요.
<laughs>
그만 도망쳐.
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.
진짜 짱돌 열매를 잡고 있는 거 봐.
와, 졸라 도망쳐 진짜 미치겠네. 아니 돌았네.
짱돌 열매를 왜 짱돌 열매를 잡고 있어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도망쳐? 그만 도망쳐. 그만 도망쳐 진짜 돌게.
사실 어제도 본 사람의 입장에서 볼보로스.
아,
잡으려나?
네. 불패 불쓸란다. <laughs> 이건 아니야.
죽었어?
<laughs>
버리라고! 이제 수렵피리 한다고 해야 돼.
이건 아니잖아.
카빈 날려줄 때가
호박님 진짜
이건
됐어.
그거는 이제 무기 진짜 바꾸는 게 좋을
아니잖아, 씨.
이게
것 같아.
<laughs> 이건 아니잖아.
바꾸라고!
자, 이번에 막트 하자. 막트, 막트. 이번 막트에서 잡는다. 그래, 이거야, 이거. 오케이. 야, 약한 애 괴롭히지 말고 나랑 싸우자, 이 새끼야. 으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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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내서 안 돼, 너.
힐 어딨어? 힐 줘! 힐 줘! 이야, 피리는 위대하다. 다 왔어! 다 왔어! 다 왔어! 딸피야. 아니야. 굴러, 굴러. 3 굴러. 오케이. 이럴수록 침착하게 엉덩이 때려주고, 다음 엉덩이 패턴 굴러서 피해야 되는데 뭔가 풍압 때문에 안 된 것 같고요. 다시 엉덩이 때려주고, 하나, 둘. 와, 왜 이렇게 팔팔해 너 진짜. 정말 이게 피리라서 이런 건가? 다른 건 더 쉽게 잡나? 이 정도 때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? 이 정도 때리면 잡을까? 보통? 위험하다, 위험하다. 킬각이다, 킬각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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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세모가 아니고 이응을 누르고 있었다.
がしました。
오, 잡았다.
これで安心して捕獲作戦に挑めますね。
세모가 아니고 띠오 이응을 눌렀어. 아, 오케이, 막타. 오케이, 나의 승리다. 결국엔 나의 승리다.